주님 심판대에 우리가 설 날은 반드시 옵니다. 교회만 다닌다고 믿음만 있으면 모두가 가기 쉬운 그런 천국이라면 주님이 훈련과 고난을 주시며 키우신 일꾼들을 그렇게 많이 세우시지도 않으셨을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 자녀는 애초에 시작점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 자녀는 근본이 다르고 출발점이 다릅니다. 하나님이 태초부터 선택하셔서 이 아이는 이런 삶의 이런 모양으로, 이 아이는 저런 삶의 저런 모양으로 다 이미 계획하셨기에 하나님 계획 안에 이미 짜여져 있는 우리 삶을 세상 사람들의 조건과 환경으로만 기준을 둔다면 다시 되돌아가거나 무언가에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계획의 과정에서 무언가가 이 과정을 깨버리려 할 때, 그때 하나님은 개입하셔서 그걸 멈추십니다. 우리가 가장 크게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에도 내가 했고 지금도 내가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난 내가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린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자들입니다. 삶에서 많은 문제와 해결해 나가야 하는 부분을 하나님께서 하나씩 풀어나가며 주님이 해주셨고 주님이 해결해 주셨으며 주님이 고쳐주셨기에 주님 없이 삶을 살 수 없다는 깊은 뜻을 주님은 우리 삶에서 늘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우리의 필요함을 주님께 아뢰고 가지고 나갈 때, 주님이 채워주시는 역사하심을 체험할 때, 우리가 감사할 때 주님은 기뻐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 없는 노력으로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라는 믿음으로만 살다가 주님께 도움이 필요할 때만 주님 찾는 그런 모습은 불신자들의 삶과 별 차이가 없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이 일을 만나게 하셔서 또는 주님께서 이 일을 막으셔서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주님께서 이런 나로 자라게 하셔서로 시작하며 말하는 나로 삶을 살아야지 이게 연결이 되는 거지, 내가 하는 건 내 능력, 주님의 도우심은 내가 필요할 때만 이라고 생각하면 주님이 어느 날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의 건강, 우리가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주님 손안에 있습니다. 건강하신 분들 주님께 감사하세요.
열심만 내서 살아간다 한들 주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시면 이것이 유지될 것인지 보장도 없으며 평생 살아갈 우리의 생명도 주님 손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순간 이 부분을 잊고 삽니다. 온 평생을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일하시며 너는 달라. 너는 이 세상 사람들과 비교도 안 되는 내가 선택한 내 자식이야. 내 말만 듣고 가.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시대의 마지막 때인 걸 기억하시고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어떻게 개입하시는지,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묵상해 보시면 감사가 나옵니다. 자, 성경 말씀 중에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누가복음 12장 48절 말씀이죠. 저는 주님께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받으신 걸 알고 있습니다. 확신합니다. 회개 잊지 마시고 다듬어질 부분을 놓고 기도하세요. 주님 심판대에 서게 되었을 때 주님께 부끄럽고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 일들, 회개할 그 기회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매 순간을 심판대에 섰을 때에 우리의 모습을 상상해보며 다듬고 고치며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때에 그 순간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때 생각하며 지금 힘입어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살아갑시다. 아멘.